여보, 나 요즘 매일 10,000보씩 걷는데 왜 자꾸 기운이 없을까?
나도 그랬소. 열심히 사는데 몸은 자꾸 망가지고 알고 보니 우리가 모르는 함정이 있더라고.
저는 올해 87입니다. 2년 전만 해도 85세를 넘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지난달 앞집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85이셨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저는 한동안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2년 전에 저였다면 지금쯤 저도 그분처럼 세상을 떠났을지도 모릅니다. 평균 수명 83세 시대라고들 하지만 정작 건강한 모습으로 85세를 넘기는 분은 전체의 30%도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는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닙니다. 저는 죽음의 문턱에서 5가지 함정을 발견했고 그것들을 하나씩 걷어냈기에 지금 여기 살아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를 바꾸는 소중한 기회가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동행을 시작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제가 걸어온 그 험난한 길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첫 번째 함정, 고독이라는 독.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것은 제가 73이 되던 해였습니다. 50년을 함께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나니 세상이 텅 빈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자식들은 저마다의 삶이 바빠 자주 찾아오지 못했고 저는 그것이 당연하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짐이 되기 싫었습니다. 그렇게 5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 곁을 지킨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루 종일 켜져 있는 텔레비전 소리뿐이었습니다. 언제부턴가 지독한 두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어깨는 천근만근 무거웠고 아침마다 몸을 이끌고 일어나는 것이 고역이었습니다. 식탁 앞에 앉아도 입맛이 없어 물에 밥을 말아 넘기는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자식들이 정성껏 보내준 보약과 영양제도 소용없었습니다. 병원을 찾아가 몸 구석구석을 살펴봐도 뚜렷한 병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나이 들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며 위로를 건넸지만 저에게는 하루하루가 힘겨운 싸움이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 몸을 갉아먹고 있던 것이 병이 아니라 외로움이라는 사실을요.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고립이 우리 몸에 미치는 파괴력은 하루에 담배를 15개비씩 피우는 것과 맞먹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누군가와 눈을 맞추고 이야기를 나누는 행위가 멈추면 우리 뇌는 비상사태를 인지하게 됩니다.
그때 분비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온몸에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의 탄력을 앗아가며 면역 체계를 서서히 붕괴시킨다고 합니다. 제가 겪었던 온몸의 통증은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의 문이 닫히면서 시작된 만성염증이 신경줄기를 타고 온몸 구석구석에 통증의 불씨를 지피고 있었던 것입니다. 변화는 제가 용기를 내어 세상 밖으로 한 걸음을 내디뎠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하기만 했던 동네 경로당의 문을 열고 들어가 또래 이웃들과 마주 앉기 시작한 것입니다. 시시콜콜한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는 동안 제 몸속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고 떠드는 그 순간마다 행복 호르몬이 샘솟아 염증의 흔적들을 씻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이 흐른 뒤 제 안색은 눈에 띄게 밝아졌고 밤잠을 설치게 했던 지긋지긋한 통증들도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첫 번째 함정에서 저는 그렇게 빠져나왔습니다. 두 번째 함정, 걷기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경로당에 나가기 시작하면서 저는 건강에 대한 욕심이 생겼습니다. 매일 새벽 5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동네 공원을 1시간 반씩 걸었습니다. 허리에 만보기를 차고 하루 12,000보를 채우지 않으면 잠자리에 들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관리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 다리가 이만큼 튼튼하니 건강만큼은 자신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받는 정기검진 결과표를 받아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매일 그토록 열심히 걸었는데도 뼈의 밀도를 나타내는 수치는 오히려 전년보다 떨어져 있었고 혈압 역시 기대만큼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계단을 오를 때 예전보다 숨이 더 가빠졌고 장을 봐온 무거운 짐꾸러미를 들 때 팔다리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걸음수는 늘어만 가는데 몸의 중심은 오히려 허물어지고 있었습니다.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우리 몸 안에서는 30살이 넘어가면서부터 매년 근육이 1%씩 빠져나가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60을 넘기면 이 속도는 더욱 가팔라져 매년 2%에서 3%씩 근육이 줄어들게 됩니다. 제가 자부심을 느꼈던 걷기 운동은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하는 유산소 운동으로는 훌륭했지만 사라져가는 근육을 붙잡아 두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긴 고민 끝에 운동 방식을 과감하게 바꾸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걷는 시간은 조금 줄이는 대신 집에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무거운 것을 들거나 몸에 힘을 주는 것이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벽을 짚고 천천히 일어났다 앉았다를 반복하는 스쿼트와 식탁을 밀며 하는 팔굽혀펴기부터 차근차근 익혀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단 10번도 하기 힘들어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석 달이 흐른 뒤 경이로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다리에 단단한 힘이 붙으면서 계단을 오를 때 느껴졌던 무거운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떨어지기만 하던 골밀도 수치가 반등했고 불안정했던 혈압 수치도 안정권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함정에서 저는 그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세 번째 함정, 약이 훔쳐간 것들. 저는 지난 10여 년간 고혈압과 당뇨라는 손님을 맞이하여 동행해왔습니다. 매일 아침 식사를 마치고 습관처럼 삼키는 대여섯 알의 약들은 제 건강을 지탱해주는 가장 든든한 보험과도 같았습니다. 병원에서도 혈압과 혈당이 아주 잘 관리되고 있다는 칭찬을 들을 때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그런데 근래 몇 년 사이 제 몸은 이름 모를 무력감에 젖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지병은 잘 다스려지고 있는데 원인 모를 피로가 가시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는 날들이 찾아졌고 가끔은 가슴이 이유 없이 두근거려 덜컥 겁이 났습니다. 손끝과 발끝이 남의 살처럼 저릿저릿했습니다. 저는 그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기력 저하라 생각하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병을 치료하기 위해 복용하는 약물들이 우리 몸의 필수적인 영양소들을 함께 씻어내거나 흡수를 방해한다는 사실을요. 고혈압 치료를 위한 이뇨제는 혈압을 조절하면서 심장과 근육의 안정을 돕는 칼륨과 마그네슘을 함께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근육은 수시로 경련을 일으키고 마음은 불안해지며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집니다. 제 다리의 쥐와 가슴의 두근거림은 고혈압 때문이 아니라 혈압약이 몸 밖으로 내보낸 마그네슘의 빈자리 때문에 생긴 외침이었습니다. 당뇨약 역시 비타민 B12의 흡수를 저하시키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부족해지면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지며 기억력까지 감퇴한다고 합니다. 저는 약을 끊는 위험한 선택 대신 약이 빼앗아간 영양소를 식탁 위에서 다시 채워주기로 했습니다. 마그네슘을 보충하기 위해 고소한 견과류와 푸른 잎 채소를 가까이 하기 시작했고 비타민 B12를 위해 질 좋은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썼습니다. 몇 달의 시간이 흐르자 밤마다 잠을 깨우던 다리의 경련이 잦아들었고 안개처럼 뿌옇던 머릿속이 맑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세 번째 함정에서 저는 그렇게 빠져나왔습니다. 네 번째 함정, 잠의 깊이. 저는 수면 습관에 대해 늘 자신이 있었습니다. 밤 10시면 어김없이 잠자리에 들어 아침 6시까지 침대를 지켰으니 이상적인 8시간 수면을 꼬박꼬박 지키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제 믿음과 사뭇 달랐습니다. 새벽 2시나 3시경이면 어김없이 눈이 떠져 천장을 바라보는 일이 잦았습니다. 다시 잠들기까지 1시간 이상이 흘러가기 일쑤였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개운함보다는 머리가 묵직한 피로감이 먼저 찾아왔고 오후만 되면 쏟아지는 졸음을 이기지 못해 꾸벅꾸벅 졸았습니다. 기억력은 나날이 흐릿해지고 혈압은 불안정하게 요동쳤습니다. 분명 충분히 잤는데 왜 내 몸은 나날이 축나고 있는 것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제 몸 안에서는 깊은 잠의 단계가 현저히 부족한 상태였다는 것을요. 가장 깊은 수면의 시간 동안 우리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들을 씻어내는 청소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이 청소 시간이 확보되지 않으면 뇌에는 매일같이 쓰레기가 쌓이고 마침내 치매라는 불청객을 불러들이게 됩니다. 저는 8시간을 누워 있어도 정작 뇌가 깨끗해지는 깊은 잠은 거의 누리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생활 습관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습관적으로 들여다보던 스마트폰을 과감히 멀리했습니다. 푸른 빛이 잠의 전령사인 멜라토닌을 방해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텔레비전을 켜놓고 자던 습관도 버리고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침실 온도도 바꾸었습니다. 따뜻한 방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우리 몸은 체온이 살짝 떨어질 때 깊은 잠의 문을 연다고 합니다. 서늘하다고 느껴질 정도인 18도에서 20도 사이를 유지하자 새벽에 깨어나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오후 2시 이후에는 커피를 단호히 거절했고 긴 낮잠도 20분 이내로 제한했습니다. 석 달이 흐르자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느껴지는 기분 좋은 개운함은 수십 년 만에 느껴보는 축복과도 같았습니다. 안개처럼 뿌옇던 기억들이 선명해졌고 혈압 수치도 안정적인 궤도를 지켰습니다. 네 번째 함정에서 저는 그렇게 빠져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함정, 마르지 않는 우물을 말려버렸습니다. 저는 물을 잘 마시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그랬습니다. 목이 마르면 마시고 그렇지 않으면 굳이 찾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습관은 더 심해졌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싫어서 저녁 6시 이후로는 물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한밤중에 일어나 어둠 속을 더듬어 화장실을 찾는 것이 얼마나 고역인지 겪어보신 분은 아실 것입니다. 낙상이 두려웠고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스스로 물을 멀리했습니다. 하루에 마시는 물이라고는 아침 식사 때 된장국 한 그릇, 점심 때 숭늉 반 컵이 전부였습니다. 그것이 제 몸을 서서히 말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몰랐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가 자주 어지러웠고 일어설 때마다 눈앞이 캄캄해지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피부는 종이처럼 건조해져 긁지 않아도 가려웠고 입술은 늘 갈라져 있었습니다. 변비가 심해져서 화장실에서 1시간씩 씨름하는 날도 많았습니다. 가장 무서웠던 것은 자꾸만 말이 헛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아는 단어인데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고 방금 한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혹시 치매가 시작된 것은 아닐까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이 늘어갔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을 때 의사가 한 말은 뜻밖이었습니다. 어르신, 몸에 물이 너무 부족합니다. 만성 탈수였습니다. 나이가 들면 목마름을 느끼는 감각이 현저히 둔해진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은 체내 수분이 2%만 부족해도 갈증을 느끼지만 노인은 5% 이상 부족해져도 목마름을 느끼지 못합니다. 갈증이라는 경보장치가 고장 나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수분은 많아지고 몸에 저장하는 능력은 줄어듭니다. 저처럼 야간 빈뇨가 두려워 물을 끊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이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물이 부족해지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끈적한 피는 좁은 혈관을 지나기 어렵고 혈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위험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입니다. 특히 새벽 시간대에 뇌졸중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밤새 물을 마시지 않아 혈액이 가장 진해지는 그 시간대에 혈관이 막혀버리는 것입니다. 뇌의 수분이 부족해지면 인지 기능도 떨어집니다. 제가 겪었던 기억력 감퇴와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 증상은 치매의 전조가 아니라 뇌가 물을 달라고 보내는 신호였습니다. 실제로 탈수 상태의 노인은 인지 기능 검사에서 치매 환자와 비슷한 점수가 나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물만 제대로 마셔도 돌아오는 기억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물 마시는 습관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시간을 정해놓고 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컵, 식사 30분 전에 한 컵, 식사 후 1시간 뒤에 한 컵, 이렇게 하루 6번 정해진 시간에 물을 마셨습니다. 야간 빈뇨가 걱정되어 저녁에는 물을 피했던 습관도 고쳤습니다. 대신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까지만 물을 마시고 자기 직전에는 한 모금만 입술을 적시는 정도로 조절했습니다. 카페인이 든 커피나 녹차는 이뇨작용을 하기에 물 대신 마시는 것을 삼갔습니다. 국이나 찌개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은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어 맑은 물을 직접 마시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어지러움이 사라졌습니다. 화장실에서 씨름하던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안개가 걷히듯 머릿속이 맑아졌습니다. 분명히 기억나지 않던 단어들이 입 밖으로 술술 나오기 시작했고 같은 말을 반복하는 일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피부에도 윤기가 돌았고 만년 피로처럼 느껴지던 무기력함도 한결 나아졌습니다. 제가 치매인 줄 알았던 그 증상들이 물 몇 컵으로 사라진 것입니다. 노인에게 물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혈관을 흐르게 하는 기름이고 뇌를 깨우는 각성제이며 장을 움직이는 윤활유입니다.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컵으로 치면 8잔 정도를 꾸준히 마시는 것이 85세의 벽을 넘는 가장 쉽고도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마셔야 합니다. 갈증은 이미 몸이 위험 수위에 도달했다는 뒤늦은 경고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옆에 물 한 컵을 가져다 놓으십시오. 그 투명한 물 한 컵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고 기억을 지키고 생명을 지켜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함정에서 저는 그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저는 올해 87입니다. 2년 전에 저는 외로움에 갇혀 몸이 무너지고 있었고 걷기만으로는 근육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약이 제 영양소를 훔쳐가고 있다는 사실도 깊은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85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것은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 쌓여 만들어지는 귀한 결과입니다. 누군가와 온기를 나누고 근육을 지키며 약이 앗아간 영양소를 채우고 깊은 잠을 청하는 그 사소한 실천들이 저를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혹시 저처럼 5가지 함정에 빠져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랫동안 소식이 끊겼던 지인이나 혼자 계실 이웃에게 안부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오늘 단 5번의 스쿼트가 10년 뒤 여러분의 걸음걸이를 결정지을 것입니다. 내가 먹는 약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오늘 밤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서늘한 방에서 깊은 잠을 청해 보십시오. 85세의 벽은 행운이 아니라 오늘의 선택으로 넘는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마음 깊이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지혜를 전해주십시오. 여러분의 평온하고 활기찬 노후를 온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